이 를 쓰시는 분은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국내에서 지금?
프론트에 적용한 사람은 저희 팀 말고는 예, 아직.
맞죠? 아직 못 봤죠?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제 스튜디오에 아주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300의 사나이, 어떤 수식어로도 부족하지 않은 남자를 모셨는데요. <laughs> 지금 미니카 씬에서 얼마 전에 가장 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일명 300 대회라고 불리는 300만원 상금이 걸린 ABT라고 하는 디자인 회사에서 이제 미니카 대회를 300만원을 걸고 미니카 대회를 개최를 했는데, 그래서 전국에 계시는 오픈 유저들 다 모였습니다. 100 한 3, 40명이 모였다고 알고 있는데, 거기서 1등을 차지하고 당당하게 300만원을 타오신 우리 최강주명 고주명 형님, 한번 모셔볼 건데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뿅 하고 나타날 겁니다. 하나 둘 셋 뿅! <laughs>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 우리 최강주명 고주명 형님께서 맨입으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제가 따뜻한 커피를 한 개 사왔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미니카 이렇게 취미로 즐기고 있는 492 팀의 불똥입니다.
아, 불똥.
반갑습니다.
불똥이란 이름도 너무 유명하고, 최강주명 고주명이란 이름도 너무 유명하고, 이제 미니카 아는 사람 사이에서는 다 들어봤을 거예요. 투스타만큼, 맞죠?
아, 아니에요. 저 아직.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고. <laughs> 아무튼 요번에 300 대회에 다녀오셨는데 1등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어떻게 1등 하셨습니까?
아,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자, 오늘 그래가지고 이제 불똥 형님이 유명하신 게 뭐냐면은, 요번에 일단 오픈 클래스에서도 정말 좋은 퍼포먼스로, 제가 듣기로는 거의 독보적으로 빨랐다고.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맞죠? 그 오픈 차 그걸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원래 불똥 형님이 이제 이름을 알리게 된 거는 오픈이 아니었죠.
예.
네, 오픈이 아니고 이 또 스톡의 사나이, 스톡 클래스에 <laughs> 이제 불똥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을 개발해가지고 전국의 스톡 유저들이 그걸 또 이렇게 한 번씩 연구를 하게 만드는, 아, 멋있습니다.
아, 부끄럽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불똥 형님 오늘 스톡 클래스까지 어떤 튜닝 방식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픈부터 보는 게 낫겠죠? 대회 요번에 1등한 차니까 며칠 전이었잖아요, 벌써. 이제 한 3, 4일밖에 안 됐지 않나?
예, 그렇죠.
맞죠? 지금 그 뒤로 차를 열어본 적이 있나요?
아, 손도 안 댔습니다.
아, 손도 안 댔다.
예, 본업이 바빠서.
본업이 바쁘다기보다는 제가 이 1등 했다는 소식 듣자말자 형님 빨리 내려와서 부산에서 촬영합시다, 차를 그대로 찍읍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laughs>
<laughs> 아니, 한 달 준비해야 된다고?
아, 그니까. 지금 또 안 그래도 요번 주에 한국 타미야 대회도 있거든요. 아시아 챌린지 선발전 태국 가는 거. 코끼리 타실 자신 있습니까?
꼭 타고 와야죠.
아, 코끼리 타러 또 가신다고 하니까 일단 그거 대회 요거 촬영 끝나자마자 또 바로 대회 준비하러 가십니다. 일단 오픈 클래스 차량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차량 간단하게 일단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스라단 차량이고요.
예, 스라단.
이제 스라단이라는 게 이제 프론트가 이제 슬라이딩 되는 거고, 뒤에는 다 아시다시피 앵커 시스템.
예, 슬라이딩 되는. 예. 앵커 시스템.
행잉대는 요새 나비 행잉도 쓰고 많이들 쓰시는데 저는 최근에 이 행잉대가 되게 좋더라고요.
행잉, 이 행잉 때.
예. 보통 이쪽에 이제 스토퍼 해가지고 스토퍼 행잉이라고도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니까 차가 조금 더 낮게 자세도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 움직임 자체가 더 나은 것 같아서.
예. 아, 행잉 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행잉 때 부분이고요. 아, 요걸로 그대로 이 300만 원을 탔다는 거죠.
예.
아, 그러면 잠깐, 예, 궁금한 게 300만 원 받았나요?
요 세팅 요대로 어제 입금됐습니다.
아, <laughs> 와, 이거 회식하나요?
예, 해야죠.
492팀. 아, 저도 가도 되나요?
어이, 당연합니다.
아, 얼마 들어왔나요?
세금 제하고
세금 제하고.
괜찮습니다.
아, <laughs> 좋겠다. 와, 와, 다 가졌네.
<laughs>
돈도 가지고, 여자친구도 가지고, 미니카도 가지고, 뭐 직장도 가지고, 다 가졌습니다.
뭐야?
차도 가지고, 차도 제가 알기로 BMW 또, 맞죠?
예.
요번에 또 사셨다고, 아, 다 가졌네.
다 빚이죠?
아, 그렇습니다. ABT 대회 에피소드 같은 거 일단 차 제대로 소개하기 전에 뭐 있었나요, 혹시?
네네. 와, 일단 전날에 새벽부터 이제 저 스승이자 같은 본업을 하고 있는 이제 저희 팀의 이재현 군하고,
예, 전날에. 예. 이재현 선수. 예, 이재현 선수는 한번 나왔습니다.
새벽에 우리 큰형님들 모시고 같이 이제 서울로 올라갔고요.
예. 아, 맞습니다. 이 대회가 홍타에서, 홍대 타미야에서 진행을 했다 보니까 부산 분들이 다 새벽에 올라갔습니다. 새벽에.
그래서 연습 경기장도 가면서 되게 논의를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어디는 어떻다, 저기는 어떻다 이렇게 막 하다, 예, 예.
아, 연습할 곳. 예, 예, 예.
그래서 최종 저희가 이제 결정한 게 이제 베럭스에서 경기를, 진행을 했고요.
베럭스. 예, 베럭스라는 경기장에. 예.
거기서 오히려 베럭스에서 연습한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베럭스에서.
거기에 이제 오픈 클래스 한다고 하는 난다 김단을 하시는 분들이, 예.
아, 베럭스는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연습을 하면서 데이터 쌓이고 이러니까 오히려 좀 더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예.
대회 당일날 이제 차 컨디션이 괜찮았어요.
예, 예.
괜찮아가지고 이제 연습 중에 한 2번 정도 하고, 그래서 이 정도 하면 되겠다.
1등 하겠다라는 그 느낌이 딱 왔나요?
그런 느낌을 주변에서 이제 이번 주행이 좀 괜찮다고 많이들 얘기는 하셨어요.
예. 주변에서는 근데 제가 알기로 항상 그러고 최강주명, 고주명 항상 1고수 1투족을 다 사진으로 남겨가지고 이제 오늘 또 1등을 하기 위해 이런 이렇게 항상 띄워주시더라고, 팀원분들이.
<laughs> 그래서 연습주행하고 이제 본 경기가 들어갔을 때 도장 3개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이게 요번에 대회 방식이 어땠냐면은 그냥 줄서기로 해가지고 먼저 1등을 3번 하면은 도장이 3개 찍히잖아요. 그럼 선착순으로 3개 먼저 찍힌 사람만 24명?
예.
예, 딱 올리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1차, 2차는 그냥 도장을 바로바로 받았어요.
바로바로 받았다. 예.
받았는데 그 다음 세 번째 주행에서부터 이제 트랙 바닥에 뭐 케미칼이 묻고, 예, 좀 묻을 수도 있고, 이제 제 브레이크 세팅한 게 이제 닳아 없어지면서 조금씩 이제 브레이크가 비거리가 늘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트랙 바닥이 조금 달라졌네. 예. 아, 브레이크도 달아 없어지고. 아, 비거리가 늘어나면 안 되는데.
예.
예.
그래서 세 번째 이탈, 네 번째 역시 줄을 서서 했는데 이탈.
또 이탈.
예.
예.
그러고 다시 줄을 섰죠.
예. 근데 그게 사람이 100명이 되다 보니까 줄 3분 서면은 제가 알기로 한 몇십 분 기다려야 된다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제한 시간이 2시간 안에 이제 모든 게 이루어져야 되니까, 이제 마지막 도장을 받기 위해서 거기서 피트석을 들어간다는 건 굉장한 사치였고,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전압을 엄청 낮췄어요.
전압을 낮춰.
예.
배터리 전압을 떨어뜨렸다.
예. 그래서 줄 서기를 하는데 때마침 경기 종료 2분 남겨놓고 제 차례가 온 거예요.
2시간 예선 기간이 있는데 2분 남겨놓고 차례가 왔다.
예.
아, 그 드라마네요.
2분, 2분 남겨놓고 이제 제발 이제 기도를 했죠.
예. <laughs>
기도를 했는데 이제
그 후로 결승까지 딱딱딱.
네네네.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자, 이제 한 요런 얘기를 들었으니까 또 이제 그의 차가 또 궁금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제가 알기로 요거를 약간 공개할까 말까 고민도 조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특별한 세팅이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특별한 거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마 전에 인스타 보다가 이제 저희 미니카계 이제 국가대표 신동아 씨, 예.
예. 예. 신동아 선수. 예.
그래서 동아 선수 이제 차량을 한번 봤어요.
예, 예.
보다가 이제 해경에 트레이드가 돼 있더라고요.
트레이드가 됐다는 게 지금, 예.
예, 이제 줄 형식으로 요런 식으로.
여기 보게 되시면은 바퀴에 이런 식으로 지금 주리가 있죠? 이렇게 주리가 있습니다.
뒷바퀴도 마찬가지고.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했는지 되게 궁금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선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예. 예, 예.
제가 동아 선수랑은 그렇게 친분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뭐 이거는 한번 어떤 식으로 왜 이렇게 하는지 여쭤봤는데 아직도 그거는 이제 테스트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어떤 거에 장점은 있는데 그게 확실치는 않다.
예. 아, 예.
그래서 그냥 나름대로 그런 이제 주변에서 조언들 듣고 한번 생각해서 일단 이 해경을 준비를 해갔어요.
예, 예, 예. 아, 이걸 준비를 해갔다.
네, 해가서 그냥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되게 스타트가 빠르더라고요.
아, 이렇게 세로줄이 그었는데 스타트가, 저는 일단 아무것도 모릅니다.
네네네.
근데 가로줄이 조금 스타트가 빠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이게 희한하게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예. 아, 예, 예.
그리고 모르겠어요. 근데 이 앞에가 이제 슈퍼하드라서 그럴 수도 있고, 이거는 정확한 정보는 아니니까, 이거는 그냥 남들이 안 하는 해경이라서 제가 일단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해경은 그렇고 이제 관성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관성이라는 게 이제 회전 코너 같은 거 할 때, 예.
네네네. 턴할 때 자세가 이제 옆으로 뛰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잡기 위해서 저희 이제 멘토이자 이재영 군에게 이제 도움을 요청했죠.
예. 아, 이재영 군. 그 이재영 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항상 가공할 거 귀찮은 거 있으면 이재영 선수한테 이렇게 가공, 이거 좀 깎아온나 이렇게 그런 걸 제가 몇 번 목격을 했는데, 그런데 멘토이자 스승입니까?
예.
<laughs> 아니, 이재영 선수 보면은, 제 채널 오픈클래스 그때 알려준 손이 항상 검해요. 그게 다 불똥님 거 가공하고 있는 겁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자, 아무튼 그렇고 저도 그래도 또 그 한마디만 더 할게요. 제가 형님 저 오픈 클래스 할까요? 그러니까 해. 그 재현이한테 카본 던져주면 돼. 그 말을 했었거든요. <laughs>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관성을 못 잡아가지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재현이가 제가 원래 롤러 세팅이 보통 여기 19, 19mm를 꼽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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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관성을 잡으려고 17mm를 한 번씩 쓰는 세팅이거든요.
예. 예.
17mm를 13mm의 자리 달고,
17mm 롤러를 13mm 자리에 단다.
네네.
그러면은 이쪽이 폭이 커지는 거네요.
네, 커지죠.
예.
그리고 이쪽에는 19자리에 17mm를 달아요.
19 자리에 17을 단다.
네, 그러면 한쪽이 되게 도드라지게.
뒤쪽만 요렇게 가겠네요.
네네네.
예.
이거는 이제 극단적으로 관성을 좀 잡고 싶을 때, 그렇게 해서 오히려 그냥 역관성으로 한번 해보자.
아, 관성을 잡고 싶을 때 역관성.
네.
아, 관성을 반대로.
네.
예.
그래서 하니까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 세팅을 요렇게. 이걸 아까 무슨 짱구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건 그냥 사고이 팀에서 부르는 은어인가요?
그건, 네. 예. 그냥 저희끼리 그냥 짱구 세팅이라고.
아, 그냥, 예. 짱구 세팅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이쪽으로 미루는.
네네.
그런데 이게 나사 구멍은 뭐 다른 롤러를 끼우지만 폭은 규정에 딱 통과되는 폭이잖아요.
똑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예.
그렇게 이제 세팅을 잡았고요.
예. 요 앞쪽 요거 혹시 반짝반짝한 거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이게 지금 앞쪽 프론트를 보고 사람들이 이게 뭐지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거든요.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요 지금 슬라이드 파츠가 빨간색으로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거든요. 요게 어떤 제품인지.
지금은 이제 품절됐다고 해야 되죠.
그렇죠?
네, 또 저도 정확한 명칭보다는 라메 카본이라고, 거기 이제 정라메가 있고 청라메 있고, 예, 파란색, 그리고 금라메.
예. 라메 카본. 정라메는 빨간색, 청라메는 파란색, 금라메는 금색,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파츠들이 있었거든요. 카본 파츠들이.
그래서 이것도 스라단도 인스타 해외 걸 보다가 어떤 유저가 이제 만든 걸,
예. 보고.
라메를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아, 라메로 슬라이딩을 만드는 거 보고.
슬라이딩을 만들었다기보다는 뭔가 차를 만들었었어요.
그냥 차를. 아, 예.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전에 원피스 라단이 있었거든요.
예.
풀 카울로 스프링 한 개 들어가는.
예, 예. 예, 예.
그걸 하다가 오레인 경기 하려고 일부러 투피 스프링 두 개 들어가게끔 풀 카울에다가 적용을 시켰는데 그 경기 전날에 바로 파손이 되더라고요.
예, 예. 스프링 두 개 들어가게. 예. 예. 하하.
너무 강성이 약해.
예.
살파기가 많이 가니까.
살파기라는 게 카본에 구멍 뚫는 거를 말하는데, 그걸 많이 하니까 약해진다, 카본이.
네네네.
그래서 부서졌다.
네. 그래서 어떤 게 대체품 어떤 게 좋을까 좋을까 하다가 이제 이 카본이 그거거든요.
예. 예.
좀 더 두꺼운 걸로 알고 있어요.
라메 카본이 한 2T쯤 될 것 같은데요.
예. 네네네. 예.
예.
2T로 알고 있고,
일반 카본이 1.5인가 그렇죠.
예, 맞아요.
1.5인데 라메라는 옛날에 나온 카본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그리고 여기 면적이 요 전체 폭 이게 풀 카울보다 좀 더 넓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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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풀카울보다 더 넓다.
예. 넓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구멍 살파기가 해도 버틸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예. 아, 이게 폭이 넓어서, 예.
네네. 그래서 이 제품을 강경정님이
아, 바로 옆에 492팀에 또 강경장님이 없는 부품이 없는 강경장님.
협찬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 차로 성적을 많이 냈었어요.
아, 협찬을 받아가지고, 이 라메로 바꾸고 성적을 많이 냈어요.
네네네.
오,
괜찮았어요, 주행력이. 예, 예.
주행력이 괜찮았다. 이 라메를 쓰시는 분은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국내에서 지금?
프론트에 적용한 사람은 저희 팀 말고는 아직 못 봤습니다.
맞죠? 아직 못 봤죠? 예, 저도 아직 라메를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 영상 퍼지게 되면은 이 라메 또 구한다고 사람들이 막 난리 날 수도 있거든. 아무튼 엄청 노력이 들어간 미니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픈 클래스, 불똥님의 요번에 300대회 입상했었던 오픈 클래스고요. 주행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을 하지 말고 제가 그 대회 1등 했던 영상으로 대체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지금은 또 컨디션이 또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2부에서는 불똥님이 만든 시스템, 불똥 스톡이라고 불리는 그 스톡 미니카 잠깐 한 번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